월요일 아침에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다른 한 주의 시작입니다. 오늘 월요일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새롭게 또 새 마음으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지난 한 주가 우리의 마음에 기대에 차지 않았고 또 만족스럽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다시 이 한 주를 선물로 받아서 하나님 앞에 또 이 세상 가운데 최선을 다해 열심으로 그러나 기쁨과 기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어서 이 한 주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부터는 우리가 오바디아, 구약에 있는 오바디아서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구약성경 오바디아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있는 성경은 대충 페이지 수가 1284페이지 정도 됩니다. 오바디아, 구약에 있는 오바디아입니다. 찾으셨으면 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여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가 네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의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오바댜의 첫 시간입니다. 이 오바댜는 우리가 지난주까지 봤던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비슷한 시대의 남유다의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이 오바댜 선지자가 이 한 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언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던 대상은 바로 에돔이라는 나라입니다. 에돔은 큰 나라는 아닙니다. 그리고 에돔은 그 위에 조상으로 따져보면 이삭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에서와 또 야곱이었죠. 큰 아들이 에서였고 작은 아들이 야곱이었는데 이 에서의 후손이 바로 에돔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후손이 이스라엘이죠. 그러니 엄밀히 보면 에돔의 위로 위로 올라가면 결국에 이삭이라는 조상의 근원이 나오고 그 위로 가보면 결국에 아브라함이 있고 또 한 민족의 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서가 하나님에게 유업을 얻지 못하였듯이 에돔도 결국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에돔을 심판하기 원하셨는데 에돔이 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었을까? 그 이유는 간단히 말하자면 바벨론에게 이스라엘이 침략을 당하고 그들에게 있어서 모든 걸 빼앗기는 상황이 되었을 때 에돔이 그 곁에 서서 이 바벨론을 돕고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형제에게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걸 기억한 겁니다. 에돔은 그 당시 교만했습니다. 비록 나라는 크지 않았지만 그들은 요새 가운데 머물고 있고 그 요새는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절대 자신들을 넘어뜨릴 나라는 없다고 생각하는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3절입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그들이 아주 요새 같은 곳에 살면서 절대 땅에 떨어질 일 없다. 우리는 이런 삶이 익숙하고 누구도 우리를 공격해서 넘어뜨릴 수 없다라고 장담하고 교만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들을 알고 그것들을 처참히 무너뜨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라고 4절에 보니까 나옵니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끌어내리면 그러면 그걸 견딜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곳에 아무리 강한 곳에 있어도 한순간에 하나님이 끌어내리기를 원하신다면 그러면 그걸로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의 죄악의 참상이 왜 죄악이냐? 같은 자기 민족 형제에게 했던 그것들이 하나님에게 정말 분노를 일으킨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죠. 자기 백성은 또 유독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자기 백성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이 아니어도 나그네 된 자가 나타났을 때 그들을 위해서도 긍휼의 마음으로 먹을 것을 주셨고, 그리고 나중에 하갈이 있었죠. 예전에 그가 아브라함에게 버림을 받게 됐죠. 왜냐하면 같은 아내가 있었는데 그 아내가 하갈을 미워합니다. 학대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내쫓으라고 말하고 하나님도 그렇게 하라고 말합니다. 하갈이 그렇게 해서 쫓겨났죠. 이렇게 해서 쫓겨났을 때 그가 통곡을 하면서 정말 애처로워할 때 하나님이 그 하갈에게도 긍휼을 베풀어 그에게도 민족, 이스마엘을 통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이 에돔에 대해 참지 못했던 이유는 바벨론이 공격을 하는데 그들이 어떤 모습인지를 하나하나 짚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11절에 보니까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함락시킬 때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11절에 수수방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12절에 보니까 오히려 그것들을 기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2절에 내가 내 형제의 날 곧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얼마나 기뻐했는지 박장대소를 하고 즐거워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머물지 않고 바벨론이 그들의 모든 재산을 약탈해 갈 때 13절에 보니까 뒷부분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이건 뭐냐면 그 재물에, 너도 그 재물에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것을 빼앗아 갈 때 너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됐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었는데 라고 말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끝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14절에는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뭐냐면 이미 바벨론을 피해서 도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막아서서 그들을 잡아서 심지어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기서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말하는 것은 넘겨주지 말았어야 했다, 이 뜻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됐다. 그러니 지금 돌아보면 어떤 일 했습니까? 그 백성들의 어려움을 기뻐했고 그들의 재물을 빼앗기까지 했고 그리고 그 백성을 바벨론의 손에 넘겨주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걸 참을 수 없었던 겁니다. 이 분노를 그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가까운 어려운 곤경에 빠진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은 무조건적인 긍휼을 베풀기를 원합니다. 하물며 가까운 이웃, 형제, 친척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이 모습을 하나님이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누구도 자기 형제의 어려움을 그냥 지나치고 심지어 오히려 거기에 더 가혹한 짓을 했던 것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의 지인들, 어려운 사람들 돌보지 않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일 가운데 우리가 있었습니까? 뜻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다시 마음을 가다듬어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긍휼의 마음 주옵소서. 우는 자들을 바라보며 같이 울게 하시고 기뻐하는 자들로 같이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